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어, 죄송합니다. 환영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시작에 앞서 가지고 계시는 휴대폰은 진동이나 무음으로 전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효도카 박인자입니다. 만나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올 한 해도 포교 현장에서 수고해 주시는 포교사님들께 감사 인사드립니다. 오늘 입전에는 검산 김태규 총괄팀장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그럼, 그럼 지금부터 대한불교 조계종 포교사단 경북지역단 창단 구 주년 기념법회 및 이공이오 년 포교전진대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포교전진대회를 시작을 알리는 포교사단 경북지역단 상징인 단기 입장이 있겠습니다. 현심 김수호 단장님을 단상으로 모시겠습니다.
이 단기 아래 경북 포교사들은 화합과 정진으로 포교 일선의 최선봉에 서겠다는 다짐을 단장님께서 단기를 흔들 때 큰 박수로서 소원을 올리겠습니다. 단기 입장 모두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한글 반야심경 봉독이 있겠습니다.
지도 깨끗하지도 않으며 늘지도 줄지도 않느니라. 그러므로 공 가운데는 색이 없고 수상행식도 없으며 아니미설신의도 없고 색성향미촉법도 없으며 눈의 경계도 의식의 경계까지도 없고 무명도 무명이 다함까지도 없으며 늙고 죽음도 늙고 죽음이 다함까지도 없고 무진멸도도 없으며 지혜도 어둠도 없느니라. 얻을 것이 없는 까닭에 보살은 반야바라밀다를 의지함으로 마음에 걸림이 없고 걸림이 없으므로 두려움이 없어서 뒤바뀐 헛된 생각을 멀리 떠나 완전한 열반에 들어가며 삼세의 모든 부처님도 반야바라밀다를 의지함으로 세상의 깨달음을 얻느니라. 반야바라밀다는 가장 신비하고 밝은 주문이며 이 없는 주문이며 무엇과도 견줄 수 없는 주문이니 온갖 괴로움을 없애고 진실하여 허망하지 않음을 알지니라. 이제 반야바라밀다주를 말하리라. 아제 아제 바라제 바라승아제 모지사바. 아제 아제 바라제 바라승아제 모지사바. 아제 아제 바라제 바라승아제 모지사바.
포교사의 다짐. 다음과 같이 포교사로서 종단의 종기를 받들고 실천할 것을 삼보님 전에 엄숙히 다짐합니다. 첫째, 포교사로서 부처님의 정법을 수호하고 종단을 외호하겠습니다. 외호하겠습니다. 둘째, 포교사로서 항상 계를 지니고 삼업을 청정히 지니겠습니다.
셋째, 포교사로서 항상 배우는 자세로 수행 정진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넷째, 포교사로서 신행 포교 및 전법 포교 활동에 매진하겠습니다. 매진하겠습니다. 다섯째, 포교사로서 포교사의 품위를 지키며 의무를 다하겠습니다. 다하겠습니다. 우리는 가정과 이웃을 사랑하며 행복한 포교사가 되겠습니다. 되겠습니다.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시아본사 석가.
해주신 내빈 소개는 김수호 단장님께서 직접 하시겠습니다. 한 분 한 분 소개될 때마다 큰 박수로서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예, 반갑습니다. 성불하십시오. 오늘 우리 경북지역단 전진대회에 많은 우리 내빈들이 참석을 해주셨고 또 멀리서 스님들께서 이렇게 우리 경북지역단 전진대회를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참석을 해주셨습니다. 먼저 우리 음, 포교원에서 오신 포교국장 스님, 도진 스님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지도법사 스님이시죠. 어, 직지사 포교국장 스님이신 어선 스님 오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정말 이 고원사, 불탄 고원사를 위해서 정말 노력을 아껴주신 우리 기획국장이신 어, 관음사 주지스님이시면서 기획국장이신 자원 스님 참석을 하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많은 어, 대덕 스님들이 오시기로 했습니다만은 총무원장 스님은 치사로서 어, 말씀을 있었고 어, 교구장 스님은 오늘 교구장 스님과 어, 부주의 스님은 직지사에서 큰 행사가 있어서 참석이 불가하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무튼 오늘 이 자리를 축하한다는 말씀을 분명히 들었으니까 우리 교구장 스님하고 부주의 스님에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포교사의 중추적인 역할을 해주시고 우리 포교사를 이끌어 나가시는, 그리고 십삼 대를 멋지게 마감해 주시려고 지금 끝까지 이렇게 수고해 주신 우리 김영석 사단장님 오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그리고, 어, 저희 십삼 대 수석 부단장님에서 이번 십사 대, 아, 포교사단장으로 당선되신 강희수 수석 부단장님이 참석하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어, 그리고 초대 단장님이십니다. 어, 정말 경북지역단을 이렇게, 어, 발전시키도록 해주신 우리 지정 이철 단장님이 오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그리고 저 앞에 단장을 지내시고 정말, 어, 얼굴도 이쁘시고 목소리도 깨꼬리 같으신 우리 이미숙, 지금 현, 어, 포교사단 부단장으로 추대되신 분입니다. 예, 그리고, 어, 저희들, 어, 경북지역단 부단장님에서 십사 대, 어, 단장으로 추대된 시민 박돈우, 어, 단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예, 어, 그리고 우리 정말 저와 같이, 저와 같이 십삼 대를 경북지역단을 발전시키기 위해서, 그리고 수행정진하는 도량으로 포교사단을 만들기 위해서 정말 물심양면으로 도와주신 우리 수석 부단장인 홍재명 부단장님, 예, 박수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정말 주인공들이시죠. 모든 분들은 내빈으로 소개했습니다만 정말 우리는 경북지역단 포교사들입니다. 그리고 전국 포교사들입니다. 이 기상을 내세워서 우리 다 같이 부처님 법! 부처님 법! 예, 감사합니다.